안녕하세요. 방울농장 김도영입니다. 오늘은 제1야당 대선 후보자가 누가 될지 초유의 관심이 많이 가는데요. 거의 대등하신 분이 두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4장. 그래도 누가 날지 모르니까 4장에다 각자 후보자님 이름을 넣고 한 장 한 장 우선 한 장 깔고, 자, 여기에 우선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안 움직여요. 자, 우선 원희룡, 또 여기 두 번째 장 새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장. 조용히! 자, 됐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거 확인 안 해도 되겠다. U자, C자, U자 되시는 거. 여기다가 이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손 떼고, 그리고 마지막 한 장 새 거에다가 다시 그래서 깔고, 자, 해놓고, 자, 그러면은 좀 이 지지기반이 가장 이제 1, 2위 후보자부터 먼저 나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선 좀 순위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1위하고 2위밖에. 우선 유승민 후보자님부터 있습니다. 손 떼고, 움직임이 없어요. 움직임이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원희룡, 제주지사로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원희룡 볼까요? 좀 움직임이 있는데 흔들리지 않네요. 자, 세 번째 홍준표. 홍준표입니다. 자, 볼까요? 어? 움직임이 없어요. 자, 마지막. 자, 윤석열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거 하면은 박빙인 가운데 제1야당 국민의힘 제1야당의 대선 후보자는 윤석열 후보자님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이제 이재명 이제 여당의 후보자님이 당선이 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제1야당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자가 누가 될지 한번 수맥봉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아마도 그러면은 자, 마지막으로 윤석열 후보자님과 어디냐, 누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선을 깔고 움직임 없습니다. 자, 제가 우선 예측했던 윤석열 후보자님이 갔었어요. 이번에는 이제 여당 이재명. 자, 다시 쓰기 전에 이건 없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는 윤석열 후보자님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윤석열. 자, 이번엔 대선. 어? 이번엔 움직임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재명 후보자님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움직이네요. 그러면은 자, 민주당은 이미 결정이 났고 윤석열 후보자님이 대선을 올라가서 이재명 후보자님과 경합을 벌일 것 같은데요. 당선자는 이재명 후보자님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내년 5월 대선이 수맥봉 믿고 싶네요. 같이 기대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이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